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The Game Awards GOTY와 맞물려 시작된 플스 GOTY 할인 소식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역시나 GOTY 할인인 만큼 게임들 하나하나 GOTY급 라인업인데 원하시는 게임들이 있으면 쏙쏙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신나고 즐겁게 달려가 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킹덤 컴 딜리버런스 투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The Game Awards 올해의 게임상 후보에 당당하게도 이름을 올려버린 중세시대 알피지 킹덤 컴 투인데요. 많은 분들의 인생 게임으로 손꼽힐 정도로 몰입감도 뛰어나고 그래픽이라든지 자유도라든지 게임의 완성도 면에서도 정말 훌륭했던 타이틀입니다. 킹덤 컴 딜리버런스 일 편, 바로 그 직후의 이야기를 다루기에 가능하면 일 편은 끝내고 오는 게 좋지만 그게 너무 부담스럽다면 일 편 스토리는 정리된 것 정도만 한번 훑어보고 넘어오시길 바래요. 게임은 일 인칭 open world 알피지입니다. 화려한 마법, 기깔나는 검술 이런 건 없지만 천천히 주인공 헨리의 삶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헨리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다양하고도 얼척없고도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수십 시간을 삭제시킬 정도로 꿀잼인 게임이라서 강력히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번에는 킹덤 컴 딜리버런스 일반판 그리고 사가번들 두 개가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사가번들이 뭐냐면 킹덤 컴 일 편이랑 킹덤 컴 투 로얄 에디션 두 개가 포함된 꿀같은 번들판입니다. 킹덤 컴 투 로얄 에디션 역대 최저가보다 이번에 사가번들이 더 저렴하니까 무조건 사가번들로 가자! 킹덤 컴 딜리버런스 투 사가번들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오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Hugo, I'm right behind you.
다음 게임 플래그 테일 레퀴엠입니다. 이 게임은 올해 GOTY 후보 게임은 아닌데요. 그래도 게임성 면에서는 정말 뛰어난 타이틀이기에 강추하는 게임이에요. 일 편인 플래그 테일 이노센스의 후속작인데 이 게임도 일 편부터 스토리가 이어져 오기 때문에 아직 안 해봤다면 이노센스는 꼭 하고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이노센스도 굉장히 재밌어서 이거는 뭐 가능하면 스토리 정리만 보지 말고 그냥 직접 하고 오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일 편인 이노센스도 같이 GOTY 할인에 올라와 있습니다. 일단 이 편의 배경은 황폐해진 고향을 벗어난 남쪽의 활기찬 어느 도시인데요. 이곳에서 또 한번 누나 아미시아와 동생 휴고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스토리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버리면 일 편 이노센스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유추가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스킵할게요. 아, 그리고 이 게임 제가 일 편인 이노센스를 먼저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렸는데 주의하시면 좋을 점이 있습니다. 가끔씩 일, 이 편 두 개가 합쳐진 번들판도 따로 있긴 한데요. 이번에는 번들판은 할인이 없고 번들판 자체의 가격도 따로 구매하는 거랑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번에 구매해도 괜찮습니다. 플래그 테일 레퀴엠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이만 삼천칠백삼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사일런트 힐 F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오, 사일 F 가격이 이번에 확 떨어져 버렸어요. 호호. 아무튼 여고생 빠루 시뮬레이터 게임인데요. 호러 어드벤처 게임이지만 사실 빠루나 몽댕이 하나 들고 귀신들 대굴통에다가 헤드샷 박아넣는 그 액션의 참맛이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거기다가 타이밍에 맞춰서 패링치고 스태미나 잘 살피면서 회피하고 피 떨어지면 물약 먹으면서 싸우는 게 마치 이건 그냥 액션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정도였어요. 그리고 공포 게임이지만 사실 크게 무섭다, 소름 돋는다 이런 장면은 크게 없습니다. 몇몇 고어틱한 장면들이 으악 잔인해 라고 느껴지긴 했지만 뭐 그걸 제외하고 사일 특유의 분위기로 압살해오는 공포감 그런 건 딱히 없어요. 그리고 스토리, 일단 스토리 그 자체는 뭐 꽤 흥미롭긴 했습니다. 다만 일 회차만 끝내서는 이게 무슨 내용일까 하는 의구심도 생기는데 완벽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회차가 필수적으로 강요된다는 거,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사일 F 디럭스만 할인 중인데 굳이 꼭 디럭스가 필요한 게임은 아닙니다. 몇 가지 옷대기랑 기타 아이템 주는 뭐 사실 꼭 필요하지는 않아요. 옷도 안 예쁘고 말이죠. 그래도 이번에 역대 최저가를 갱신하면서 일반판 역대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나왔기에 당장 하실 분들이라면 let's get it. 사일런트 힐 F 디럭스 에디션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육만 사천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오, 요 게임 역시 이번에 역대 최저가를 경신하면서 그냥 겁나 싸게 올라왔어요. 오늘 정도 가격이면 무지성으로 끼릿해도 절대 후회 없을 게임입니다. 단 중요한 거, 이 게임도 일 편이 따로 있는데요. 바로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입니다. 일 편이 꽤 재밌고 스토리도 이어져 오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것도 일 편 하고 오시는 게 좋아요. 칼 케스티스의 이야기를 따라가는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롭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다이 시리즈의 꿀잼 포인트는 바로 광선검 휘두르면서 회피하고 패링치고 적들 송송 썰어버리는 그 재미, 그것 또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 참고로 일 편에서는 가장 아쉬웠던 점이 바로 지도가 개 불편해가지고 길 찾기가 어마무시하게 빡세다는 점이었는데요. 그래도 이 편은 나름대로 개선이 되어져서 그나마 그나마 나아지기는 했습니다. 아 그리고 서바이버가 출시 초기에 최저가 개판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개선되었으니까 걱정 말고 즐기시면 돼요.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플스포 버전은 만 사천칠백오십 원, 플스파이브 버전은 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역대 최저가예요.
Cut off from one another. We want you to help us bring the world together.
다음 게임 데스 스트랜딩 투 온더비치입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비비안코 멕시코 전경을 내려다보는 그 장면에서 기가 막히게 소름돋게 만들어 주었던 게임인데요.
Humor him.
진짜 시작부터 압도적이라 아마 일 편하고 오신 분들이면 거기서부터 기대감 만빵 채우고 시작을 하셨을 겁니다.
His knowledge and experience will probably come in handy down the road.
근데 거기다가 훨씬 일 편보다 액션도 좋아졌고 다양한 편의성 장착 뿐만 아니라 초반부터 쉼없이 휘몰아치는 스토리 덕분에 지루할 부분 없이 바로 몰입하게 만들어 주더군요. 다만 이 게임도 일 편 그 이후의 이야기를 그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일 편은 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일 편 초반부 지역이 너무나도 적응이 어려운 부분이라 금방 접어버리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게 도저히 힘들면 난이도 쉬움으로 해가지고 메인 스토리만 쭉쭉 밀면서 이야기 흐름만 알고 오셔도 됩니다. 물론 그것도 귀찮다면 그냥 일 편은 스토리 정리 뭐 이 정도라도 한번 보고 넘어오시는 게 좋아요.
Problem is, not everybody wants to be part of the U C A.
어쨌든 플스파이브 성능을 최대로 끌어올린 진짜 깔끔한 그래픽과 완벽한 최적화 뿐만 아니라 아스트로봇을 제외하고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완벽한 햅틱과 트리거 적용이 게임에 화끈하게 몰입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That's not the plan, Sam. The U C A isn't looking to expand its borders. Just like with Mexico, they want to bring new regions into the network.
정말 강추하는 게임인데요. 단 이번에는 디럭스 에디션만 올라왔습니다.
Anyway, the Teatino Jones here to back you up.
디럭스는 머신건 조기 해제, 백팩 패치, 골드 스켈레톤 세트가 포함되었는데요.
As always, you'll be the one leading the way to expand the network.
뭐 있으면 좀 더 편하긴 하겠지만 꼭 필요한 건 아니라서 추후에 일반판 할인 기다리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What's your role in all this? You're the commander.
데스 스트랜딩 투 온더비치 디럭스 에디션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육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That's right. These days I'm fragile in name only.
역대 최저가입니다.
You brought
다음 게임 바이오 하자드 리메이크 트릴로지입니다. 이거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요. 이번에 떴습니다. 바로 달려! 거기다가 이것도 이번에 역대 최저가를 갱신해버리면서 가성비 깡패로 등극을 해버렸어요. 아무튼간에 바하 리메이크 트릴로지는 바하 리메이크 작품들 세 개, 그러니까 바하 리메이크 투, 바하 리메이크 쓰리, 거기다가 바하 리메이크 포까지 리메이크 삼 부작을 한방에 합쳐놓은 꿀같은 가성비 모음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일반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리메이크 투, 쓰리는 디럭스와 추가 아이템, 거기다가 리메이크 사 편의 경우에는 골드 에디션으로 묶여있는 거라서 꽤 쏠쏠하고 완전하게 즐길 수가 있는 타이틀이에요. 아 근데 이번에 리메이크 투, 쓰리 일반판만 따로 묶여진 라쿤시티 에디션이랑 바하 포 리메이크 골드 에디션도 역대 최저가로 각각 올라왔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 바이오 하자드 리메이크 트릴로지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삼만 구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Thanks.
다음 게임 아스트로봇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GOTY 형님께서 이번 할인 라인업에 올라와 주셨군요. 근데 이십삼 년 고티였던 발더스 게이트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던데 그거는 아쉽게도 이번에 없습니다. 우오. 아무튼 아스트로봇은 플스파이브 독점 게임, 그리고 그 중에서도 듀얼센스의 모든 기능을 최대한 활용해서 즐길 수가 있는 게임이라서 사실 플스파이브 구매했다면 무조건 해보셔야 하는 타이틀이에요. 이거 해보면 듀얼센스 개쩐다라는 탄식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고 각 스테이지마다마다 난이도가 굉장히 다양해서 너무 어려운 걸 싫어하시면 패스하고 고통받고 도전하는 걸 좋아하시면 싹 다 깨면서 플레이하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 사람 멘탈 부숴버리게 만드는 개 어려운 스테이지는 사이드 퀘스트에 있게 메인만 밀면서 엔딩까지 가는 것에는 뭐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을 겁니다. 아 근데 이번 할인에는 디럭스 에디션이 올라왔는데요. 디럭스에는 인게임 내에서 활용할 수가 있는 아스트로 황금 의상 및 블러드본 야남 의상, 그리고 아스트로가 타고 다니는 듀얼 스피더 색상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꼭 필요한 건 아니라서 그냥 일반판 사는 걸 추천드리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은근히 황금 의상이랑 불본 야남 의상은 예쁘긴 한 편이라서 그냥 좀 더 다양한 의상 입혀보고 싶은 분들은 디럭스 역대 최저가를 갱신한 김에 고민해보셔도 좋습니다. 아스트로봇 디럭스 에디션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오만 육천육백오십팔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둠 더 다크 에이지스입니다. 둠가이가 기가 막히게 적들 갉아 죽여버리는 둠 시리즈 최신작인데요. 최신작이지만 스토리상으로는 둠 리부트나 둠 이터널보다는 앞에 이야기라 가지고 요걸로 입문하셔가지고 천천히 뒤에 이야기는 따라가봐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저도 이거 출시가 되자마자 엔딩 찍긴 했는데 일단 난이도, 초반 난이도는 꽤 할만합니다. 둠 이터널이 그냥 시작부터 사람 개 정신없게 만드는 거에 비하면 그래도 이거는 방패도 있고 패링도 있고 해가지고 천천히 적응하기 좋더라고요. 물론 이제 중후반부 넘어가면 갑자기 난이도가 좀 올라가지고 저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무진장 죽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도전하면서 끝까지 가는 거 보면 재밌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할인에는 프리미엄판이 올라왔는데요. 이거는 프리미엄판에 추가 캠페인 디엘씨가 싸그리 다 포함이라서 프리미엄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프리미엄 업그레이드가 따로 할인에 올라왔기에 일반판 먼저 구매하신 분들 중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 둠 더 다크 에이지스 프리미엄 에디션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오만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마블 스파이더맨 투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갓게임 중 하나로 손꼽는 마블 스파이더맨의 이 편인데요. 완벽한 오픈 월드로 꾸며진 뉴욕이 일 편에 비해서 약 두 배가량 더욱더 넓어졌고 거기다가 웹 윙이라는 새로운 시스템 그리고 좀 더 화려해진 액션의 스킬들로 구성되어져 더욱더 화려하고 재밌는 전투를 펼칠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 뿐만 아니라 symbiote에 미쳐가는 피터를 보며 한편의 영화를 보듯이 빠져드는 스토리도 굉장히 재밌던 게임이에요. 그러나 이 게임은 마블 스파이더맨 이 편으로 넘어오시기 전에 마블 스파이더맨 일 편 그리고 마일즈 모랄레스까지 다 하시고 오는 걸 강추합니다. 솔직히 그냥 이 편으로 입문해도 엄청 큰 문제가 있는 게임은 아닌데 전작들도 굉장히 꿀잼이라 하나씩 하나씩 차근히 넘어오시는 게 좋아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디럭스 에디션만 할인에 올라왔습니다. 그럼 디럭스에는 뭐가 포함되었느냐? 피터 전용 슈트 다섯 개, 마일즈 전용 슈트 다섯 개, 스킬 포인트 다섯 개, 추가 포토 모드 아이템, 슈트 및 장비 조기 해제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뭐 사실 솔직히 꼭 필요한 건 아니라서 일반판이면 충분한데요. 그래도 스파이더맨은 또 이런저런 슈트들 갈아입혀가면서 뉴욕 날아다니는 맛이 좋아서 디럭스 역대 최저가를 갱신한 김에 이것도 한번 구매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투 디럭스 에디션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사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닌자 가이덴 포입니다. 닌가 포는 진짜 재밌게 했던 액션 게임인데 생각보다 빠르게 할인에 올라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건 이제 엑박 게임 패스 데이 원으로 올라간 게임이라 할인이 되게 빠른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화끈한 액션 게임 시리즈인 닌자 가이덴 최신작으로 류 하야부사가 아닌 야쿠모라는 새로운 닌자가 메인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요. 아 물론 류가 나오긴 나옵니다만 어쨌든 닌가 특유의 스피디하고 화려한 콤보 액션은 눈이 부시며 그래픽 깔끔하고 적들 썰어버리는 손맛도 환상적이었기에 액션 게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강추합니다. 일단 저는 초회차 하드 모드로 끝냈는데 하드 모드가 좀 어렵긴 한데 이게 또 도전하는 맛이 상콤해서 하드 모드로 신나게 시작해보셔도 좋겠어요. 근데 사실 닌자 가이덴은 하드 모드 끝낸 후 마스터 닌자 모드가 진짜 시작이라고 하니까 컨트롤에 자신 있다면 마스터 닌자까지 쭉 밀어보시길 바랍니다. 아 근데 이번에 이 게임 역시 디럭스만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디럭스는 무기 스킨, 방어구 스킨, 오만 닌자 화폐, 거기다가 추후 배포 예정 컨텐츠인 두 명의 마스터 닌자 디엘씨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 추가 디엘씨가 완전히 출시된 건 아니라서 굳이 꼭 디럭스가 필요하진 않기에 그냥 다음에 일반판 기다리시는 걸 추천. 다음 게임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몬스터헌터 시리즈 가장 최신작인데요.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지금 평가가 그닥 좋진 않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최적화 부분 그리고 컨텐츠 부족, 이 두 개가 가장 컸는데요. 그래도 요즘엔 그나마 컨텐츠야 호석이랑 아티어 무기 노가다면서 해야 할 것들이 꽤 생기긴 했는데 그럼에도 뭐 결국에는 역전왕 돌려막기라. 음. 그리고 최적화는 발표된 내용들을 보니까 이제 슬슬 다음 주 화요일 십육 일부터 패치가 되면서 삼 개월에 나눠가지고 진행이 된다고 하는군요. 사실 뭐 최적화만 잘 잡아줘도 게임 다시 확 살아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어쨌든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초반에 정말 재밌게 몰입해서 즐겼던 게임이기도 한데요. 아마 지금 시작한다고 해도 마흔 시간에서 오십 시간 뭐 이 정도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정도까지는 지루하지 않고 되게 신명나게 몬스터 때려잡으면서 몰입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그 후부터 계속 노가다를 할 것인지 그냥 확장팩 나오기 전까지 접어둘 것인지가 문제긴 합니다. 몬스터헌터 와일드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십이월 십오일까지 사만 육천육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패키지가 더 쌉니다.
다음 게임 진 삼국무쌍 오리진입니다. 진 삼국무쌍 최신작으로 이거 내년 초에 새로운 확장팩 디엘씨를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본편 진짜 리얼 개꿀잼이라 가지고 무쌍 게임의 경험이 있든 없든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단 기본 베이스는 무쌍이 맞지만 각 스테이지 최종장에 기다리고 있는 보스전은 여타 액션 게임 하는 것과 다르지 않게 정말 재밌는 일기토 느낌으로 싸울 수도 있더라고요.
Die has been cast. All that remains is to see this through.
거기다가 각 스테이지들 최종 보스는 연출들도 개쩔어서 와 이거지 하면서 진짜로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입니다. 아 그리고 이 게임도 이번에 디럭스 에디션만 올라왔는데 어 솔직히 디럭스는 필요가 없어요. 거기다 이 디럭스에 내년 출시 예정인 확장팩이 포함된 것도 아니라 사실 크게 메리트는 없습니다. 재미있는 게임이지만 다음에 일반판 할인 기다리시는 걸 추천. 아 그리고 이 게임도 패키지가 더 저렴한 편이라서 디스크 버전 사용하시는 분들은 패키지로 가자.
Her legacy.
다음 게임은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진짜 지금도 많은 분들이 할인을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기에 이번에 뜨자마자 신나서 소개해드리려고 바로 들고 왔어요.
Nobody roams these lands free of suffering.
완벽한 최적화, 깔끔한 그래픽, 눈이 부시도록 화려한 전투
You're leaving to do something important, right?
This one won't be easy either.
스킬, 꽤 재밌는 스토리와 귀가 즐거운 오에스티, 그리고 무엇보다도 역시나 너무 예쁜 주인공 등등 참으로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No one has ever made it back alive. All I ask is you give us hope.
거기다가 전투 패링치고 스킬 쓰고 저스트 회피하고 적들 패턴 분석하고 반응하고 이 재미가 상당히 훌륭해요.
May your memories May your memories live. May your memories live on. Forever.
거기다가 스토리 몰입감도 꽤 훌륭한 편이라 전체적으로 크게 흠잡을 곳이 없는 갓게임입니다.
Isn't anyone talking about? We have to go down.
아 이거 이번에는 컴플리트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이거는 무조건 컴플리트로 구매하시면 돼요.
This is what I was born to do. This is my battle.
거기에 포함된 디엘씨들도 하나같이 꿀포인트라서 싹 다 즐기시면 돈 아깝다는 생각 일도 들지 않을 거예요. 스텔라 블레이드 컴플리트 에디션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육만 오천팔백육십팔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Everyone,
역대 최저가예요.
I'm sorry I couldn't do more to help.
And now you can fly around and kick ass.
다음 게임 스플릿 픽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티를 수상했던 이테이크투 후속작인데요. 이번에 GOTY 후보들이 꽤나 쟁쟁하기에 아쉽게도 스플릿 픽션은 후보에 오르지 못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갓게임이기에 파티게임 찾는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In another level, you play these ball droids that can magnetize and shift to different forms.
아 참고로 이번에 이테이크투도 역대 최저가를 갱신하면서 굉장히 저렴하게 올라왔으니까 아직 안 해봤다면 그것도 무조건 해보시길 강추드려요.
And then the droids become your exosuits. And you can now attack and hack different objects.
아무튼 스플릿 픽션 역시 이테이크투와 마찬가지로 이 인 전용 파티게임이며 조이와 미오라는 두 주인공이 판타지 그리고 에스에프 세계를 여행하며 이곳을 탈출하고자 힘을 합치는 뭐 그런 이야기를 그려내게 됩니다.
Here's another one. You play as pigs, and they later become... Anyway, let's not talk about that And as always, with the Fast Pass, you only need to buy one copy of the game to play it with your friend online.
게임은 화면 분할 방식으로 두 명이서 함께 진행하며 혼자서 플레이하는 것이 아니라 둘이서 함께 호흡을 맞춰가며 차근차근 퍼즐도 풀고 전투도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셔야 해요.
That's not no loot boxes, no microtransactions, and no bullshit.
나름대로 컨트롤이 필요한 구간들도 많아가지고 난이도가 높아졌지만 그만큼 클리어했을 때 쾌감도 장난 아니라 꼭 둘이서 함께 힘을 합쳐서 이 게임을 정복해보시길 바랍니다.
You just get the game.
저도 와이프랑 진짜 감탄을 내뱉으면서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 강추!
Excuse
스플릿 픽션은 십이월 십오일까지 사만 사천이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클레르 옵스큐르 삼십삼 원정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오 년 고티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뭐 사실 이천이십오 년도 재미난 게임이 많지만 혜성처럼 나타나서 많은 분들의 가슴에 감동을 꽂아 넣어버렸던 클레르가 거의 압도적이라서 뭐 거의 얘가 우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만큼 최고의 게임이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인에도 매번 올라와주는 착한 게임이고 거기다가 정가 그 자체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았던 게임이라서 더욱더 많은 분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게 해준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포인트입니다. 아무튼 턴제 게임인 만큼 나름의 전략의 빌드도 중요하지만 전투 시 공격과 방어턴의 각자의 큐티, 패링 또는 회피 등등 액션 게임에서 볼 법한 요소들도 잘 녹여내어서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을 게임이에요.
Mister Company Venture, to what do we owe the pleasure of your company?
그리고 전투뿐만 아니라 그래픽, 스토리, 음악, 캐릭터 등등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캐 갓게임인 만큼 할인 때라면 즐겨보시길 강추합니다.
You can turn into a river.
클레르 옵스큐르 삼사 원정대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사만 삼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GOTY 할인 게임 소식을 깔끔히 정리해드렸는데요. 이건 깜짝 이벤트 느낌이라서 할인 기간이 짧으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역대 최저가를 갱신한 게임들이 많아서 그동안 기다렸던 게임들이 있다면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GOTY 소식들 정리하고 전해드릴 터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센추 뿅.